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시작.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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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마리아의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선교의 큰 틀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온 인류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되기를 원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시며 우리들이 은혜 받고 구원받고 이 땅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복을 주셨으니 오늘 우리들이 그 기쁜 마음으로 예수 한국 복음통일 우리 기쁘다 구주 오셨네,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하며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귀한 행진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사 귀한 역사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참가하는 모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